그래서 나는 지구 공해감 차원에서 하는 거야, 일을. 그리고 보람이라. 어? 아유, 언론 오 분만 안 맞았으면 그냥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사이클론 하면 다 알 텐데. 응? 아까 오면서 뭐 라디오 들었더니 뭐 베르디, 이탈리아의 베르디 유명한 작곡가 모양인데 Viva 베르디 그런 말을 유행했다대. 응? 사이클론 지금 세븐 다들 답시다. 다들 저공해 위해서. 하늘이 파랗지가 않잖아. 희끄무리하고. 저 다 뭐야? 스모그지. 응? 자라는 애들도 별을 봐야, 어? 뭐 좋잖아. 응? 별 볼 일이 없어. 하늘에 보면은 말이지. 온통 구름바다인데 별이 되냐고. 어? 일종의 검은 연기인데 회색 구름. 검은색은 모든 빛을 흡수하잖아요. 다시 얘기하지만 무슨 씨오투 무색 투명 가스가 온난화 주범이야. 이 형편없는 놈들아. 어? 검은색은 저 국민학교 때 먹지 태운 이후 기억 안 나나? 어? 검은색이니까 다 흡, 열을 흡수해서 빛을 흡수해서 빨리 더워지는 거 아니야? 지구 대기가 빨리 더워져서, 응? 그 지구온난화 그거 직접 원인이지 무슨 씨오투 메탄 같은 소리하고 뭐 저탄소 운동? 아, 후대도 쓸 에너지를 왜 못 쓰게 하냐? 너, 너거들, 어? 썩은 양 못된 놈들 같으냐고. 다들 달아가지고 완전 연소되면 연료가 씨오투 에이치투오가 돼. 씨오투 에이치투오. 어? 스모그 껌댕이가 스모그도 빨아당겨. 앞차가 낸 스모그. 어? 미국 데이터에 에이치씨 가스가 백사 퍼센트, 팔십칠 퍼센트, 팔십사 퍼센트가 줄어. 왜 백사 퍼센트 줄었냐? 백 퍼센트 이상. 그랬더니 실험실에 담배 연기를 더 태웠다 이 얘기야. 어? 다들 달지 않고 말이야. 서-, 음식 안 씹어 먹어? 커피 안 줘 마셔? 파이팅.